올려야지. 헤헤헤. <laughs> 헤헤. 갑시다.
제이나, 그 상대는 가로시.
좋아요. 아까 그 사람이네요. 예, 전사 들고 왔네. 이거 박밀일 거거든요.
아니면 죽음을.
예. 나 얼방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잖아. 박밀인데 나는 뭐다? 박밀이 아니다. 바로 무한 염구덱이다. 좋았어. 가자. <laughs> 좋아요. 무한 종말덱이에요? 딴따단딴. 얼방도 복제를 쓰는 사람도 있어서.
고통이 나를 부른다.
도끼. 타우리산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얼보. 자, 얼보 빠집니다. 상대방으로 하여금 확실하게 얼방법사란 좀 인식을 심어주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하면 되기 때문에 지금 사실 타우리산이 나온다고 해도 솔직하게 말해서 그렇게 좋은 각은 아니에요.
내가 보여주겠다.
별로 이렇게 복제하기 좋은 게 없어요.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그리고 카드도 복제돼서 그렇게 엄청 좋은 건 아니고 안토니 수습생 수습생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일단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우가들, 과학을 위하여.
뭐가 될까요? 얼방. 종말이 한번 복제해야겠는데.
종말이 다가온다.
자, 복제.
일단은 조금 맞아줘도 돼요.
영웅이여, 대마상시합에 온 걸 환영합니다.
어쨌든 박밀전사가 하이투라트 냈다는 거는 확실하게 뭐 얼방 상대로 이기겠다 뭐 이런 얘기고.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트루하트 덱이네요. 앨리스 스타시커 쓰는 트루하트 덱. 그러니까 요즘 쓰는 박밀 덱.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좀 더 큰 게 나오면 어뢰 정말 정말 던져야 돼요. 아직은 멀었습니다.
시간이 다가온다.
동전 빼놓고 본인은 이제 그 뭐야 뭐 안 쓰겠다 뭐 이런 건데, 여기서 두 장을 써야 그 다음에 복제 타우리산 할 수 있어요. 안 그러면은 핸드가 터져. 아니야, 종말에 던질 거 그랬나? 치유로보다? 정말 그게 더 낫을 수도 있겠는데. 근데 종마리를 아낀 거는 이제 어차피 어뢰 이거 할 거니까. 아니야, 이게 맞는 것 같아. 좋았어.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어씨, 폭탄으로 딱 죽이네. 자, 일단 복제됐고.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종말이 다가온다.
여기서 종마리를 하나 나면은 박밀로 정리가 될 거고, 종마리 두 개 내면 난투를 돌려버릴 건데.
어쩌죠? 어떻게 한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음.
이렇게. 강타, 격돌, 탈진전 생각해서 들어오다 안 본다.
수습생 하나. 잠깐만. 둘. 어? 좋아. 어? 잠깐만. 다 찌르면 6. 끝났다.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고통이 나를 부른다.
종말이 다가온다.
성공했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Oh yeah! 무한 연구!
맞춤형 갑옷입니다.
간다. 메디브 의미 없죠, 이거는. 예. 어차피 수습생이 나오면 메디브가 0코가 됩니다. 좋았어, 좋았어! 간다!
선택해야 한다.
자, 가자. 간다!
내 도움이 필요한가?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호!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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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잘해.
아하!
고마워.
마무리! 개이득! 야, 이래서 박미를 잡을 수 있다.